6월 15일 하나님 말씀을 함께 묵상하겠습니다. 오늘은 사무엘상 24장의 말씀으로 함께합니다. 다윗을 죽이기 위한 사울의 추격이 계속됩니다. 앞서 사울은 10사람들의 도움을 받아 마온 황무지에서 다윗을 포위하고 잡으려 하였습니다. 그러나 블레셋의 침입으로 추격을 멈출 수밖에 없었죠. 블레셋과의 싸움이 끝나고 나자 다시 다윗을 찾아 나선 것입니다. 이제는 완전히 죄의 노예가 되어버린 사울을 생각하면 안타깝고 서글프기까지 합니다. 자신의 권력을 지키기 위해 칼을 휘두르라고 세운 왕이 아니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은혜에 대한 감사도 맡기신 소명에 대한 열정도 어느새 모두 사라졌습니다. 이제는 왕의 자리를 지키기 위해 다윗을 죽이려는 것인지, 다윗을 죽이기 위해서 왕의 자리를 지키고 있는 것인지도 모를 지경입니다. 스스로 나는 왕이 되기에 부족하다며 뒷걸음질 치던 겸손한 청년은 사라졌고 욕망에 사로잡힌 추한 왕만 남았습니다. 사울이 3,000명의 군사를 이끌고 다윗이 숨어있던 엔게디 광야로 들어섰습니다. 언제라도 전투가 벌어질 수 있는 긴박한 순간이었습니다. 그런데 이때 전혀 뜻밖의 상황이 펼쳐집니다. 길가 양의 우리에 이른즉 굴이 있는지라 사울이 뒤를 보러 들어가니라. 점잖게 뒤를 보러 들어갔다라고 표현되어 있어서 무슨 뜻인가 싶지만 사울이 용변이 급해서 화장실을 찾아 길가에 있는 굴을 찾아 들어갔다는 것입니다. 그래도 왕의 체면이 있으니 다른 사람들이 들어올 수 없는 동굴 속에 들어가서 볼일을 보려 한 것이지요. 그런데 하필이면 그토록 찾아도 나타나지 않았던 다윗과 그의 사람들이 바로 그 동굴 깊은 곳에 숨어 있었습니다. 그 넓다란 광야에 동굴이 한둘이 아니었을 텐데 공교롭게도 다윗이 숨어 있는 동굴에 그것도 사울 혼자 무방비 상태로 들어온 것입니다. 다윗의 부하들이 지금이야말로 여호와 하나님께서 원수를 당신의 손에 넘기신 때입니다. 그러니 당신 생각에 좋은 대로 행하십시오 라고 말할 법한 상황이었습니다. 다윗이 겪고 있는 모든 고난은 사울의 의심과 미움 때문이었습니다. 사울만 없다면 다시 이전의 평화로운 삶으로 돌아갈 수 있을 것입니다. 다시금 이스라엘 백성들의 사랑을 받는 장군 다윗의 자리에 설 수 있었겠죠. 아니, 이것저것 따질 것도 없이 그동안 사울 때문에 고통받았던 시간들만 생각해도 당장 사울을 없애버리고 싶었을 것입니다. 어려울 것도 없었습니다. 그저 손에 든 칼만 내리치면 되었지요.
전장을 누비던 장군 다윗에게는 너무나 쉬운 일이었습니다. 그러나 다윗은 사울이 한쪽에 벗어놓았던 겉옷의 자락만 가만히 베어냈습니다. 그러면서도 그 또한 마음이 아파 답답해하는 부하들에게 다윗이 말합니다. 자기 사람들에게 이르되 내가 손을 들어 여호와의 기름 부음을 받은 내 주를 치는 것은 여호와께서 금하시는 것이니 그는 여호와의 기름 부음을 받은 자가 됨이니라. 그렇게 다윗과 그의 사람들은 사울을 살려보냅니다. 자신이 죽다 살아났다는 사실을 알지 못한 채 사울이 굴에서 나가 자신의 군사들 곁으로 돌아갔습니다. 잠시 후 다윗이 동굴 밖으로 나아가 멀리 떨어져 있는 사울을 소리쳐 부르고 땅에 엎드려 절한 후 말합니다. 내 손에 있는 왕의 옷자락을 보소서. 내가 왕을 죽이지 아니하고 겉옷자락만 베었은즉 내 손에 악이나 죄과가 없는 줄을 오늘 아실지니이다. 왕은 내 생명을 찾아 해하려 하시나 나는 왕에게 범죄한 일이 없나이다. 또한 말합니다. 여호와께서는 나와 왕 사이를 판단하사 여호와께서 나를 위하여 왕에게 보복하시려니와 내 손으로는 왕을 해하지 않겠나이다. 그런즉 여호와께서 재판장이 되어 나와 왕 사이에 심판하사 나의 사정을 살펴 억울함을 풀어주시고 나를 왕의 손에서 건지시기를 원하나이다 하니라. 복수는 분노를 쏟아내는 가장 분명한 방법 중 하나입니다. 더군다나 다윗과 같이 사울의 명백한 죄로 인해 억울한 피해를 받은 사람의 복수라면 오히려 많은 사람들의 응원을 받기도 합니다. 다윗은 복수를 주장할 자격이 있었고 복수를 실행할 수 있는 기회가 생겼습니다. 그러나 다윗의 칼은 사울을 향하지 않았습니다. 여기서 사울을 죽인다면 당장 자신의 감정은 풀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다윗의 시선은 사울을 향하지 않았습니다. 골리앗에 맞서기 위해 나섰을 때에도, 사울에게 쫓겨 광야 이곳저곳으로 도망다닐 때에도 다윗은 하나님과 동행하였고 하나님을 바라보았습니다. 사울을 죽이고 스스로 왕의 자리에 앉는 것은 곧 사울의 방식이었습니다. 다윗의 길은 성공의 환호성 가운데도 고난의 광야 가운데서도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구하며 순종하는 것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 다윗을 왕으로 세우셨으니 또한 가장 완전한 때에 완전한 방법으로 이루실 것입니다. 사울은 다윗을 쫓았으나 다윗은 하나님만 의지하였습니다.
참 많은 때에 우리는 스스로 재판장이 되려 합니다. 나의 억울함, 나의 답답함, 나의 정당함과 올바름까지 온갖 이유를 내세우며 그저 내 생각대로, 내 감정대로 움직이려 합니다. 참으로 하나님을 믿는다면, 참으로 하나님께서 세상의 주인이시고 나의 하나님이심을 믿는다면 잠시 나의 주장을 멈추고 하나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입시다. 하나님의 뜻을 구하며 기도해야 합니다. 사람을 볼 때 우리가 사울이 됩니다. 하나님을 바라볼 때 다윗의 길을 걸을 수 있습니다. 결코 쉽지 않은 믿음의 도전입니다. 그러나 십자가에서 이루신 예수님의 그 지극하신 사랑을 아는 우리에게는 분명히 걸어야 하는, 또한 걸을 수 있는 길입니다.
주님, 제 마음이 너무 둔해서 주님을 볼 수 없습니다.
이 땅에 속하여 이 땅만 보다가 주님 손을 놓쳤습니다.
나는 나그네로 왔는데 왜 주저앉게 되었나. 나는 청지기인데 언제부터 내 삶의 주인이 되어버렸나.
믿음이 없이는 기쁘시게 못하나니 고된 수고도 다 헛될 뿐이라. 믿음이 없어서 무너진 삶의 모든 자리에 다시 주님을 기다립니다. 주님, 제 마음이 너무 둔해서 주님을 볼 수 없습니다. 이 땅에 속하여 이 땅만 보다가 주님 손을 놓쳤습니다.
나는 나그네로 왔는데 왜 주저앉게 되었나. 나는 정직인데 언제부터 내 삶의 주인이 되어버렸나. 믿음이 없이는 기쁘시게 못하나니 고된 수고도 다 헛될 뿐이라. 믿음이 없어서 무너진 삶의 모든 자리에 다시 주님을 기다립니다. 믿음이 없이는 기쁘시게 못하나니 주를 찾는 자 반드시 만나리. 믿음이 없어서 무너진 삶의 모든 자리에 다시 주님을 기다립니다. 다시 주님을 기다립니다.
다시 주님을 기다립니다.